자녀에게 부를 물려주는 방식으로 탈세가 아닌 적법한 절세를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자녀 지분의 법인을 설립하여 해당 법인의 일감을 몰아주는 형태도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탈세로 나타날 수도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이를 세법에서는 특수관계자에 대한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과세라고 합니다. 부를 이전해주는 것은 과세요건에 해당하므로 가산세나 추징 없이 자진신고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잘 모르고 덮어두었다가 향후 세무조사 시에 과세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신고기한이 매년 유월 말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을 잘 살펴보면 일감몰아주기 증여세는 중소기업에 절세할 수 있는 요건들이 숨어 있습니다. 일감몰아주기 증여 요건과 과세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증여세 과세 요건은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과의 거래 비율입니다. 이 거래는 수혜 법인의 매출 거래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아울러 수혜 법인의 지배주주와 그 친족의 주식 보유 비율을 함께 보아야 요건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거래 비율은 일반 법인 삼십 퍼센트, 중견기업 사십 퍼센트, 중소기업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보유 비율은 일반 법인 삼 퍼센트, 중견 중소기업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특수관계법인 거래 비율이란 법인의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의 매출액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이 비율은 수혜 법인의 매출액에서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에 대한 매출액이 차지하는 비율로서 과세제외 매출액을 차감해 계산합니다. 과세제외 매출액이란 아래에 해당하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위 과세제외 매출액 내용 가운데 가장 의미 있는 매출액은 바로 중소기업인 특수관계법인과 거래한 매출액입니다. 수혜법인의 일감을 몰아주는 특수관계법인이 중소기업이라면 해당 법인과의 매출액 전액을 제외해야 하므로 증여세 과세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중소기업이 아니라 할지라도 수출을 목적으로 하는 매출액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수혜법인의 주된 사업이 수출이라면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배주주 요건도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수혜법인의 사업연도 종료일을 기준으로 지배주주와 지배주주의 친족 즉 배우자, 육촌 이내의 혈족, 사촌 이내의 인척 중 수혜법인에 대한 직접 보유 비율과 간접 보유 비율을 합해 계산한 비율이 한계 보유 비율을 초과한 자에 대해 증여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한계 보유 비율은 일반 법인의 경우 삼 퍼센트, 중견기업과 중소기업의 경우 십 퍼센트를 말합니다. 중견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한계 보유 비율을 초과한 자에게 증여세를 부과한다고 해 보유 지분 전체에 대해 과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초과하는 비율만큼만 부과합니다. 자세한 증여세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증여세는 증여자와 수증자의 관계에 따라 공제액이 있지만 해당 증여세 규정에는 공제 없이 계산식에 따라 과세표준을 계산합니다. 또한 일반적인 증여세는 동일인으로부터 증여받은 금액에 대해 십 년간 합산해 증여세를 계산하지만 해당 증여세는 십 년간 합산하지 않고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에 증여받은 것으로 봅니다. 신고 납부는 수혜법인의 법인세 과세표준 신고 기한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이 되는 날까지 하면 됩니다. 국세청은 지난 오월 거액의 부를 대물림한 탈세 혐의자들을 세무조사한 바 있습니다. 적법한 절차 없는 증여는 큰 세금을 부르게 됩니다. 이상 중기단 경영정보 세무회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